오 아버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갈망과 사모함이 너무나 쉽게 사그라짐을 고백합니다. 작은 하나님 아버지 촛불과 같아서 조금만 세상에 어려움이 들어오면 걱정 근심으로 꺼지고, 조금만 유혹이 들어오면 하나님 아버지의 미혹으로 꺼져버리고, 아버지여 예배당 한번 가는 것도 힘들고 성경책 한번 읽는 것도 힘들고 하나님 앞에 아버지여 실컷 기도하는 것도 힘들고 아버지여 영적으로 꽉 막혀가지고 다 죽어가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다 꽉 막혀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에스겔 아버지 골짜기에 마른 뼈다귀와 같이 되고 있습니다. 주의 종부터 너무나 부족하고 우리 다음 세대를 생각하면 눈물밖에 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영혼이 얼마나 피폐해지고 연약한지 하나님 세상 앞에 너무나 쉽게 무너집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여호와를 향한 갈망이 꺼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심령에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여호와를 예배할지어다. 여호와를 사모할지어다. 여호와를 갈망할지어다. 오 아버지 하나님, 오 아버지, 여호와를 갈망할지어다. 주님 아버지, 쉽게 우리는 하나님 인터넷과 애니메이션과 게임과 영화와 유튜브와 아버지, 이거는 하루에도 아버지 수시간씩 보면서 하나님 앞에 한 시간 드리는 것은 어려워하고 아버지 온통 세상적인 것들만 가득 차 있어서 어떻게 하면 물질과 세상 것들을 구할 것만 고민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여호와여, 모세 시대의 하나님 아버지 회막만 바라 멀찌감치 바라보는 어리석은 성도와 같습니다. 용서하시옵소서. 여호와를 갈망할지어다. 여호와를 갈망할지어다. 네 아버지, 우리 앞에 주님은 영광입니다. 아버지여, 주님은 우리의 생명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모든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 주님은 생명입니다. 우리 가정의 주님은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주님은 생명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열방 가운데 주님은 생명입니다. 주님을 갈망할지어다. 새벽을 깨울지어다. 아버지, 은혜를 사모할지어다. 우리 주님을 사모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사모해요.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오시옵소서. 주님, 주여, 에스겔 마른 뼈다귀와 같습니다. 아버지, 꺼져가는 등불과 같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당신만을 사모합니다. 주님의 이름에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가정의 생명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자녀들에게 생명입니다. 주님을 갈망합니다. 사모합니다. 사모해요. 사모해요. 오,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입니다. 예수님 사모해요. 아름다우신 나의 예수님, 아름다우신 나의 하나님, 아름다우신 나의 성령님, 사모해요, 갈망해요, 의지해요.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만이 생명입니다. 아름다우신 아름다우신 나의 하나님, 아름다우신 나의 하나님, 사모해요, 갈망해요, 주님만을 사모해요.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입니다. 주님 만나야 됩니다, 아버지. 정신 차릴지어다, 주여. 내 영혼아 정신 차릴지어다. 내 영혼아 정신 차릴지어다. Anointing, anointing. 오, 사모합니다. 갈망합니다. 당신만을 사모합니다. 갈망합니다. 사모합니다. 의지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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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